변호사님, 아기는 어떻게 생기는지 알아요?
알죠. 황새가 물어다 주잖아요.
오, 아시네.
당연히 알죠. 아기 코끼리 덤보에도 나오는 유구한 전통이잖아요.
근데 거기 보면 황새 배달원이 덤보 배달하다가 구름에 방치해서 실수로 떨어뜨릴 뻔하잖아요.
아, 그런 내용이 있죠. 영화 덤보는 천구백사십일 년작으로 저작재산권이 소멸했으니 궁금하신 분은 유튜브를 통해 시청해보세요. 추천합니다.
근데 만약 황새가 진짜로 아기를 실수로 떨어뜨려서 애가 죽었으면 그거는 살인이에요, 낙태예요?
그 부분은 배달 시점에 임산부가 어떤 상태였냐에 따라 조금 다르겠네요.
엥? 임산부 상태에 따라 다르다고요?
형법적으로는 아직 태어나지 않은 태아를 살해하면 낙태, 태어나서 사람이 된 아기를 살해하면 살인이 되는데요. 판례는 규칙적인 진동을 동반하며 분만이 개시된 때부터 태아가 사람이 된다고 보고 있어요. 이 사건에서 검사는 아이가 분만 예정일을 이 주 정도 넘겨서 제왕절개 수술이 필요한 시기가 됐으니까 입원한 시점부터는 분만이 개시돼서 태아도 사람이 됐다며 과실치사로 기소를 했지만 법원이 받아들이지 않았죠.
아하, 그러면 진통 시작되고 떨어뜨렸으면 과실치사고 진통 전에 떨어뜨렸으면요? 무슨 죄지?
그 경우에는 무죄예요. 과실 낙태죄 같은 죄는 형법에 규정이 없거든요.
오잉? 그래요?
사실 실수로 태아를 낙태한다는 상황 자체가 다소 상정하기 힘든 상황이긴 하니까요. 미처 입법을 못한 틈새 같은 면이 있죠.
저런.
물론 진통이 시작된 시점 이후에 일부러 아이를 떨궜더라도 황새는 책임을 지지 않겠지만요.
엥? 왜요? 살인죄라고 하셨잖아요.
황새는 사람이 아니니까요. 형법의 적용을 받지 않죠.
아!